처음 늙어보는 사람들에게란 책을 지은 마이클 킨슬리는 인생의 마지막은 누가 두뇌의 인지능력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느냐로 판가름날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와 신체 능력과 상관없이 두뇌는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습니다. 뇌가소성이란 최근 과학계의 큰 발견은 학습이나 여러 환경에 따라 뇌세포가 계속 성장하거나 쇠퇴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끊임없이 뇌의 오래된 신경세포는 쇠퇴하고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겨나는 등 굉장히 활발하게 두뇌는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는 변하지 못해 라고 마음과 용기가 굳어버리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언제든지 두뇌를 변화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뇌를 발전시키는 것이 인생의 행복과 설레임을 되찾는 길이란 것도 알 수 있습니다. 100세 이상의 장수시대, 끝까지 두뇌를 더욱 젊게 하고 인생의 행복을 찾게 하는 다음의 4가지 소중한 습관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째, 매일매일 운동을 하세요. 운동을 하면 신체 능력뿐만 아니라 두뇌 능력 또한 생생하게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식과 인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와 자신감 또한 갖게 됩니다. 각자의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벼운 산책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둘째, 매일매일 명상을 하세요. UCLA에서 MRI로 두뇌를 찍어본 결과 명상을 하는 사람의 두뇌세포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훨씬 더 많게 나왔다고 합니다. 명상은 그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을 길러 신체의 면역력과 행복도 또한 크게 증진시킵니다. 무엇보다 생각과 마음에 대한 이해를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명상이 낯설고 처음 하시는 분은 운동 후나 기상 후 1분 동안 깊은 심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며 호흡의 흐름을 관찰하는 것부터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셋째, 매일매일 공부하세요. 꼭 책을 읽지 않아도 됩니다. 최근엔 누구나 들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영상을 통해 편하면서도 재미있게 누구나 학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내용 중 깊이 공부하고 싶은 내용이 생기면 그때 책을 구매하거나 전자책을 구매하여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학습이 쉬워진 시대가 없는 것이죠. 넷째, 매일매일 사람을 만나세요. 기술의 발달은 인간의 움직임을 줄인다는 점에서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직접 접촉이 줄어든다는 점에서도 두뇌 퇴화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서 대화하기보다 SNS로만 소통하고 쇼핑이나 은행 거래도 화면을 통해서만 하게 되는 게 현실이죠. 문제는 여러 연구 결과 사람들과 접촉이 줄어들면 인지 능력 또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행복도 또한 크게 줄어들게 되죠. 사람들과 만나는 습관을 가지세요. 명상을 통해 감사하고 미소 짓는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 운동도 될 겸 시장이나 마트에 걸어가 직접 물건을 고르고 사람들의 얼굴을 보며 미소를 짓고 감사함과 소통을 함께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몸을 움직이거나 배움을 주는 취미 활동을 시작해 보세요. 그러한 동호회 활동은 지속적인 인간관계를 만들고 의미 있는 만남들을 유지하게 할 것입니다. 이 네 가지를 한꺼번에 하기는 힘드니까 우선 운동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한 달간 운동 습관 들이기, 한 달간 명상 습관 들이기, 한 달간 공부 습관 들이기, 한 달간 만남 습관 들이기. 물론 이 습관들은 매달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쌓여가는 것입니다. 첫 습관을 들이기 위한 환경부터 오늘 만들어 보세요. 당신의 두뇌는 지금부터 젊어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